지피유 오만 개 확보. 지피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노름입니다. 최첨단 AI 반도체는 미국의 엄격한 수출 통제하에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동맹과의 굳건한 신뢰, 기술 동맹 파트너로서의 비전 없이는 확보 자체가 불투명합니다. 이 후보의 외교 노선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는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운영 전략이 없는 하드웨어는 고철과 다름없습니다. 저는 반미 친중하던 이재명 대표가 미국 기업과 미국 정부를 설득할 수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이 지피유 국내 재고를 싹쓸이하고 있는 현상 또 제대로 막기나 하겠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을 놓쳤습니다. 그게 역사적인 전환 모멘트입니다. 챗지피티가 출시된 날인데요. 전 세계 지도자들이 깜짝 놀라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삼 년 내내 잠잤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예산에 지피유 구입, 지피유 구입 예산 천 원도 안 들어갔습니다. 또 physical AI 뭐 개념도 없었습니다. 어, 그때 그 과기부 장관이 용산 대통령실에 와서, 어, 과학기술 수석에게, 에, 지피유 구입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퇴짜를 맞고 굉장히 면박을 당했다고 합니다. 야당이 하는 거하고 야당하고 짜고 무슨 지피유냐, physical 에이아이냐. 어, 결국 정권이 안 바뀌었으면 계속.